나로 말할 것 같으면 한 살 초코! 딱 보면 아시겠지만 용, 맹, 한 포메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인은 나 없으면
초코야, 언니 옷에 올라가지 말라고 했잖아.
어디까지 이야기했죠?
초코야, 어?
가만 가만. 어디까지 했더라? 아! 주인은 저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물론 저도 주인 없이 살 수 없습니다. 하, 너무 잘 잤다. 이게 무슨 개판? 아니, 돼지우리야? 내가 정말 못 산다니까. 주인, 일어나. 나랑 놀아줘. 배고파.
초코야, 언니 어제 과음했단 말이야.
너무해. 밉다. 주인 밉다. 에잇, 받아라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여보세요. 어? 오늘 민영 선배 온다고?
일어났어? 일어난 거야? 주인! 내가 아직 삐지기는 했는데 특별히 이거 보여줄게.
초코야, 언니 통화하잖아.
주인 좋아. 주인, 주인.
크림 초코! 야, 미안한데 다시 연락할게. 초코야, 미안해. 언니가 그런 게 아니라. 아.
잠깐만.
저 부스럭 소리는 간식?
야, 미나, 어디까지 얘기했지? 나갈게. 민영 선배 아직 안 가셨지? 나 금방 가. 한 10분? 아.
주인 밉다. 진짜 밉다.
초코야, 언니 왔어. 초코야.
미안해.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오늘 학교에서도 교수님한테 까이고 버스도 놓쳐서 알바도 지각해서 월급도 까였는데 너까지 이러면 나 진짜 어떡하라고!
미안해.
너 때문에 살 수가 없다.
후, 나는 그냥 주인이랑 있는 시간이 좋은데 내가 너무 힘들게 하는 걸까? 주인이랑 산책했던 그날 되게 행복했는데. 맞아, 맞아. 그날 먹은 새로운 간식도 맛있었는데. 또 먹고 싶다. 아, 그리고 내가 주인도 지켜줬었지.
저기요.
너 누구야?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요.
네? 뭐라고요?
아까부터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죄송합니다.
어디 가세요? 저 남자친구 없는데? 번호 드릴게요. 아, 나 남자친구 없는데.
주인, 나 잘했어? 멋졌어? 주인 보고 싶다. 주인 오면 내가 엄청 좋아한다고 표현해줘야지.
아, 힘들다.
여보세요?
은지야, 저녁은 먹었어?
응, 여기 사장님이 저녁 해주셨어. 엄마는?
엄마는 아빠랑 먹었지. 어떻게 취업 준비는 잘 되고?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준비하면서 돈 들어갈 일 있으면 엄마한테 얘기해. 엄마가 많이는 못 도와줘도
괜찮다니까. 이번에 그 일 때문에 돈도 많이 나갔다며. 아빠한테 다 들었어.
그래도 취업 준비하면서 돈도 많이 들 거 아니야.
괜찮네요. 여기 지원되는 거 되게 많아. 서울경제진흥원이라는 데에서 무료로 교육도 해주고 인턴 과정 자리까지 소개해줘서 난 그냥 열심히 듣기만 하면 돼.
걱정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이네.
그니까 엄마는 내 걱정하지 말고 엄마 걱정이나 해. 어?
알겠어. 밥 잘 챙겨 먹고 엄마가 우리 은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타지에 가서 고생이 너무 많다.
네, 끊어. 은지야, 이 닦고 자라니까. 조금 이따 닦는다니까. 초코야, 이 닦자. 그래, 초코 생각하면서도 힘내야지. 응. 아, 초코야, 언니가 끝나고 맛있는 간식 사갖고 갈게. 들어가자.
근데 주인 오면 뭐를 보여줄까? 나의 용맹함을 보여줄 만한 게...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자. 귀에 쌓여있던 간식 맛있었는데 먹고 싶다. 아니, 그게 아니고. 오, 간식! 내가 만약 저것을 꺼낸다면?
<gasps> 초코가 저기로 올라가서 꺼냈어? 우리 초코 너무 멋있는데?
에이, 맞아, 주인 내가 했어. 좋았어, 용맹한 포메 가자.
아, 초코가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초코 간식 주고 나도 밥 먹고. 아, 오랜만에 산책이나 나갈까? 빨리 가야겠다. <laughs> 초코야, 언니 왔다. 초코 언니가 뭐 사갈게? 초코가 좋아하는 캔이랑 츄르도 있고 <gasps> 이것도 우리 초코가 좋아하는 건데, 그치? 자, 이거는 우리 초코 새로운 장난감. 초코야! 어떡해. 초코야! 초코야. 병원, 병원, 동물 병원. 여보세요? 선생님, 저희 강아지가 초콜릿을 먹은 것 같거든요. 의식이 없는 것 같아요. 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주인, 왜 울고 있어? 나 주인한테 칭찬받아야 하는데.
다른 거 다 괜찮으니까 아프지만 말아줘. 내가 잘할게.
주인, 나 몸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울지 마, 주인. 사랑해, 내 전부.
초코야, 천천히.